대체템이 없다. 손이 갔던 게 은은하게 고급지게 향이 배어드는 센스 있다는 얘기 들을 수 있는 콜라겐도 같이 들어있어서 피부 영양제다. 저한테는 말해 뭐해. 뱀살처럼 다리가 막 보습에 진짜 엄청 신경을 써요. 오랜 기간 꽂혀있는. 오늘은 제가 올영 세일 기간에 이거는 꼭 사세요 하는 추천하고 싶은 제품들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들은 다 빼고 이거는 진짜 대체템이 없다 하는 제품들만 들고 왔어요. 얘는 제가 유일하게 딱 하나 들고 다니는 컨실러 펜슬인데 더샘 제품이고요. 이걸 하도 오래 썼더니 여기 겉에 써져 있던 글씨들이 다 지워졌을 정도예요. 근데 또 신기한 건 그렇게 오래 썼는데 이 용량은 대체 줄어들지를 않는 게 너무 신기한 <laughs> 그런 제품이에요. 더샘이 컨실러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렇게 컬러 팔레트처럼 돼 있는 것도 있고 봉 타입으로 팁이 달린 그런 컨실러들도 많이 쓰시는데 저도 사용을 해봤지만 가장 많이 손이 갔던 게 바로 이 제품이에요. 저는 일단 컨실러를 사용하는 용도 자체가 넓은 부위에 뭐 다크서클이라던가 홍조 이런 걸 전체적으로 가리기보다는 부분 부분 스팟들을 가리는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뾰루지가 올라와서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이런 트러블이 올라오고 나서 없어져도 저는 그 흔적이 되게 오래 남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흔적을 펜슬 컨실러로 톡톡 마무리에 올려주면 피부가 훨씬 더 깔끔하고 균일해 보여서 너무 물러서 가볍게 지워진다거나 아니면 너무 딱딱하거나 꾸덕해서 잘 안 발린다거나 그런 거 없이 되게 제형이 마음에 들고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느낌이라서 저처럼 이렇게 트러블, 흔적 고민 많으신 분들 그리고 조그마한 잡티 같은 거 부분 부분 가리고 싶은 분들은 이거 너무너무 잘 쓰실 거예요. 가격대도 너무 저렴해서 추천합니다. 다음은 에이딕트 향수인데 이 에이딕트 제품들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를 이미 해드렸을 정도로 제가 꾸준히 꽤 오랫동안 좋아하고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오드 퍼퓸이랑 이런 고체 타입 향수랑 그리고 룸스프레이, 핸드크림까지 진짜 다양한 제품군 그리고 거의 모든 향을 다 사용해봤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찐으로 제가 워낙에 예전부터 좋아하는 브랜드라서 그런데도 가격대도 너무 좋고 감성까지 같이 가져가는 패키지에 향까지 너무 니치한 향들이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아 이거는 올영 세일템으로 꼭 추천해야겠다 해서 들고 왔어요. 근데 이 에이딕트가 제가 소개를 굳이 안 해도 이미 뭐 연예인분들, 뭐 아이돌분들이 What's in my bag 이런 컨텐츠에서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이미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제품들이라서 제가 소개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이라서 보여드리려고요. 에이딕트는 일단 에탄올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워터 베이스의 향수예요.
그래서 평소에 알코올에 좀 민감하다, 아니면 너무 강한 향은 독해서 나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추천하기 좋은 제품인데, 특히 저는 에탄올이 들어가지 않아서 좋은 점이 침구나 머리, 옷 요런 데에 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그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딱 샤워하고 나와서 미리 그날 입고 나갈 아우터랑 머플러 이런 거 꺼내가지고 한번 싹 뿌려놓거든요. 좀 자연스럽게 향이 풍겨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 뭔가 은은하게 고급지게 향이 배어드는 그런 느낌? 그리고 보시면 특이하게 위에 이렇게 오일층이랑 아래 워터층이 나눠져 있어서 사용하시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제일 손이 많이 가고 잘 쓰는 향들만 골라서 딱 세 개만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제가 요즘에 가장 좋아하고 가장 많이 사용했던 보이드우드예요. 이 보이드우드는 향 전문 유튜버분들도 많이 소개를 해주셔서 이미 너무 유명하고 올영에서도 향수 카테고리에 항상 상위 랭킹에 있어서 이미 아마 향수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얘는 딱 추천드리고 싶은 게, 나는 우디향을 좋아하는데 너무 강하거나 너무 개성이 좀 특이한 느낌의 우디는 멀미가 난다거나 좀 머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할 만한 포근한 듯 따뜻한 듯 그러면서 되게 niche한 우디향은 저처럼 정말 우디향 처돌이들도 많긴 하지만 그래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향이잖아요. 근데 이 보이드우드는 좀 소프트한 우디향이고 내추럴한 느낌이어서 선물용으로도 그런 호불호가 좀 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계속 써보면서 느끼는데 얘는 딱히 싫어할 만한 사람이 남녀노소 있을까? 연말 선물용이나 아니면 나 우디향 한번 입문해볼까? 우디 조금 어려웠는데 한번 써봐? 하시는 분들한테 그 시작 단계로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포근한 daily soft 우디 향수로 겨울에 특히 어울리는 향수로 추천하고 싶어요. 우디향을 너무 좋아하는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요거는 에이딕트의 solid perfume 고체 타입의 향수인데 이거는 sandalwood 향이에요. 얘랑 이 보이드우드를 같이 레이어링해서 사용하면 지속력도 더 올라가는 것 같고 레이어링이 되면서 완전 내가 인간 우디 향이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우디향 좋아하신다 하면 이 조합 진짜 이거는 진짜 꼭 테스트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solid perfume은 너무 가볍고 이렇게 핸드크림처럼 생겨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이렇게 덧바를 수도 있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런 유리로 돼 있는 보틀은 무거워서 여행 갈 때 챙겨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런 solid perfume은 너무 가벼운 튜브 타입이라서 여행 갈 때 특히 너무 좋고, 그리고 다른 기존에 가지고 있는 향수들이랑 얼마든지 레이어링해서 쓸 수 있어서 그 점도 저는 되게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뻔한 선물은 아니면서 센스 있다는 얘기 들을 수 있는 그런 좀 감성이 담긴 그런 연말 선물로 딱 추천해요.
제가 우디향을 좋아하긴 하지만 여름에는 좀 더 수수하고 청초하고 fresh한 그런 향들을 좀 더 찾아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많이 여름에 썼던 게 조말론의 잉글리시 페어 앤 프리지아랑 요 에이딕트의 잇더피치, 이렇게 두 가지 향인데 잇더피치 그냥 딱 그 이름처럼 물복을 딱 한 입에 싹 베어 물었을 때 그 상큼하면서 달달하면서 좀 fresh한 그 싱싱한 이 복숭아 향이라는 게 진짜 좀 잘못하면 되게 인위적이고 장난감 같은 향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잇더피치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복숭아 향이긴 한데 조금 성숙하고 어른스러운 복숭아 향?
가벼운 장난스러운 복숭아의 느낌이 아니라 묘하게 성숙하고 분위기 있는 그런 은은한 물복의 향이 확 풍기는데 그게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느낌의 고급스러운 복숭아 향은 좀 대체 불가다 싶어서 오늘 딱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음은 이 피그말리온인데 얘는 그냥 무화과 향 좋아하시는 분들 당장 테스트해보시고 당장 득템하세요. 진짜 무화과 향 가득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niche한 향수인데 이게 무화과 향이 좋긴 하지만 너무 무화과 향이 나면 달달하면서 좀 가볍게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살짝의 그 스파이시한 느낌이 좀 들어가면서 분위기 있으면서 어른스럽고 그렇다고 너무 좀 뻔한 향은 아닌 조금 개성 있는 무화과 향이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패키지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살짝 이 보랏빛이 도는 이 오묘한 느낌이랑 이 향을 맡았을 때 느껴지는 그 이미지랑 그냥 똑같아요. 그래서 남녀 구분 없이 무화과 향 좋아한다 하시면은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피그말리온은 제가 그동안 쓰면서 사실 계절을 크게 탈 것 같지 않은 향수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계절 내내 언제 써도 괜찮은데 포근한 그 느낌이 있어서 겨울에도 되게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도 사용을 하고 있어서 겨울 향수로도 너무너무 추천할 만해요. 가격대가 높은 향수 해외 브랜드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국내 브랜드에서 이런 감도 있는 niche한 향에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거기다가 가격대도 너무 좋으니까 이런 우리나라 브랜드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 그리고 실제 사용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다양한 향을 새로 낼 때마다 또 계속 사용을 해보면서 아 진짜 에이딕트 향 잘한다, 감성 잘한다 이런 느낌을 항상 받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연말에 올영 세일 때 진짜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대체 불가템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려요. 요거는 제가 요즘에 먹고 있는 트루아렉스의 글루타치온, 먹는 파우더형 글루타치온인데 제가 이번 여름에 밖에서 오랫동안 있는 시간들이 많아서 진짜 많이 탔어요. 그래서 피부, 몸 피부는 물론이고 얼굴까지 완전 제대로 다 익어버려서 기존에는 제가 거의 실버 액세서리만 사용을 했었는데 타고 나니까 실버 톤이 약간 피부에서 뜨는 느낌이 났을 정도로 많이 타버려서 아예 골드 액세서리랑 골드 컬러의 시계 이런 것도 구매해서 사용을 했을 정도로 진짜 피부톤이 올 여름에 확 바뀌었거든요. 좋은 점은 또 몸 피부 같은 거는 되게 탄탄해 보이고 건강해 보여서 나름 좋더라고요. 이렇게 운동을 해도 뭔가 좀 더 운동한 티가 나는 그런 몸처럼 보여서 좋았는데 얼굴 피부는 뭔가 제 이미지랑 그렇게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좀 피부색을 원래 내 피부색으로 살짝 돌려놓고 싶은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 미백 시술을 받자니 또 그거는 돈도 많이 들고 또 왔다 갔다 피부과 막 관리샵 다니는 것도 너무 귀찮고 부작용도 걱정되고 이러니까 조금 가볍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요거 글루타치온을 좀 음, 먹기 시작했는데 이게 느낌적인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피부는 살짝씩 돌아오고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까가지고 약간 맛이 달달한 유산균 같은 거 먹는 그런 맛이어서 먹는데 불편한 뭔가 니글거리는 그런 것도 없고 살짝 셔요. 그리고 이게 글루타치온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이랑 콜라겐도 같이 들어있어서 그냥 전체적인 피부 영양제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그냥 가볍게 유산균 먹어주듯이 먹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한 포씩 꺼내서 먹는 제품인데 글루타치온이 피부 안색을 밝혀주는 그런 성분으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좀 핫한 제품이기도 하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저한테는 말해 뭐해. 진짜 꾸준템 너무너무 좋아하는 대체 불가 제품이라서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얘는 계절 상관없이 진짜 사계절 내내 기본적인 피부의 붉은기나 결 같은 거를 살짝 보정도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톤도 조금 보정을 해주고 거기다가 완전 자외선 차단 지수까지 빵빵해가지고 그냥 너무너무 얘를 안 쓸 이유가 없다 싶을 정도로 계속 계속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얘는 제 생각에 가장 가까운 그런 카테고리가 비비크림인 것 같아요. 비비크림인데 너무 두껍지 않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발리면서 밀착력이 진짜 좋은 그런 선크림의 기능까지 빵빵한 비비크림. 얘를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는 밀착력이 좋아요. 처음에 초반에 얼굴에 살짝 얇게 발랐을 때는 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내 피부에 싹 밀착이 되면서 달라붙어가지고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내 피부처럼 보이고 조금 더 거기서 커버력을 더 올리고 싶다 하면 또 그 위에 살짝 얇게 깔아주면 또 한 겹 더 먹거든요. 그래서 진짜 자연스럽게 뭔가 메이크업한 느낌? 이런 느낌은 아니면서 좀 붉은기나 피부 모공, 결, 그런 불긋불긋한 잡티 같은 거 이런 거 좀 전반적으로 가리고 싶다 하면은 저는 무조건 이거. 생각보다 지속력도 괜찮아가지고 진짜 대체 불가템이라 여러분들한테도 저랑 비슷하게 조금 평소에 내추럴하게 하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내 피부처럼 보이는데 예쁜 피부 만들고 싶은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얘도 정말 저한테 없어서는 안 되는 진짜 필수템 수준이 되어버린 아로마티카 바디 오일인데 제가 특히나 환절기 그리고 겨울에는 몸, 피부, 얼굴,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머리카락 다 너무 건조해요. 손가락, 손톱, 여기 막 손 거슬리는 것까지 해서 건조함이랑 거의 싸우는 수준인데 샤워하고 나서 제대로 로션이나 아니면 이런 오일 같은 걸 안 발라주면 완전히 뱀살처럼 다리가 막 트고 하얗게 일어나고 그 까만색 바지나 스타킹 입을 때 겨울에 이제 벗고 나면 막 하얗게 각질, 각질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하얗게 막 이렇게 바지나 이렇게 남아있는 그거 뭔지 아시죠? 그렇게 돼가지고 보습에 진짜 엄청 신경을 써요. 그래서 바디로션, 바디오일을 꼭 사용하는데 얘는 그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바디오일이에요. 이 아로마티카의 바디오일 라인이 향들이 되게 여러 개 있어요. 저는 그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는 사용을 해봤는데 그중에 가장 제 취향이고 좀 꾸준히 쓰게 되는 게 이 페퍼민트 유칼립투스였어요. 좀 개운하게 뭔가 정신과 몸이 맑아지는 그런 깔끔한 상쾌한 느낌이어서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뭔가 아로마 테라피를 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샤워 후에 딱 마사지하면서 보습까지 시켜줄 수 있는 너무 좋은 저의 대체 불가템입니다. 요거 사용해서 딱 샤워하고 나와서 핸드폰이나 뭐 태블릿 같은 걸로 넷플릭스, 유튜브 이런 거 볼만한 거 하나 틀어놓고 가볍게 마사지 해주면서 보습 싹 먹여주고 자면 진짜 꿀잠 이야기예요. 너무너무 기분도 좋고 그리고 저는 비염이 있어서 코가 또 잘 막히는데 그 코도 자연스럽게 약간 시원하게 뚫려주는 느낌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대체불가템입니다. 얘는 정말 제가 꽤 오랜 기간 꽂혀있는 헤어 오일이에요. 롱테이크 제품인데 이 헤어 오일 하면은 기본적으로 꽃향 아니면 파우더리한 향 요렇게 좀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근데 얘는 우디한 향의 헤어 오일이에요. 제가 우디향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우디향 헤어 오일? 이거는 미쳤다. 안 쓸 수가 없다 하고 처음에 사용해본 이후로 그냥 계속 쭉 너무 잘 쓰고 있고 근데 같은 우디향을 베이스로 하는 제품들도 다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롱테이크의 샌달우드랑 앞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보이드우드, 에이딕트의 보이드우드의 그 우디향도 느낌이 되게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올리브영 가서 직접 시향을 해보시면 그 차이를 뭔가 느끼실 것 같아요. 이 샌달우드는 좀 더 클래식한 우디향의 느낌이고 에이딕트의 보이드우드는 조금 더 오묘하면서 좀 다양한 다채로운 향이라고 해야 될까? 조금 더 새로운 느낌의 우디 향이에요. 그리고 헤어 오일에서 중요한 제형도 너무 무겁거나 너무 라이트하지 않아서 머리가 떡지거나 아니면은 금방 부시시해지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 제가 우디 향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 sandalwood 향이랑 같은 바디 로션까지 같이 맞춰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헤어 오일, 바디 로션, 그리고 보이드우드 이렇게 완전 온통 우디로 내 몸을 휘감고 그리고 나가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하루 종일 뭔가 포근포근한 그런 조금은 묵직한 듯 분위기 있는 그 향이 나한테 딱 감돌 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오늘 대체 불가 올영 세일 추천템들을 보여드렸는데 사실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더 있었어요. 근데 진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얘는 진짜 대체 불가다, 이거는 뭐 비슷한 제품이 없는데? 하는 것들만 골라왔어요. 여러분도 이번 연말에 올영 세일 기간 동안에 꼭 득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